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홍진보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의 홍진보 칼럼 시간, 제가 참 많이 이 복장이 아주 답답해서 또 오늘 이런 제목으로 오늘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좌파 정권 대한민국이에요. 지금 정권이 좌파, 진보 좌파 정권의 대한민국인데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이 정부 정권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요. 이 정권의 최고의 누구야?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움직이는 1인 통수권자가 대통령인데, 대통령이 국무위원들과 당정청이 합의해서 모든 정사를 펴나가고 해야 되는데, 이렇지 않는 것이 우리나라 현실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온 나라가 땅 때문에 LH 때문에 뭐 난리, 우리 지금 뭐 문제된 게 뭐 하나 둘도 아니었죠. 뭐 우리 김경수, 경인선부터 우리 그 부정투표부터 어느 누구 하나도 나서서 제대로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도 이 LH로 인해서 젊은이들의, 우리 청년들이 진짜 뭐 공분을 사고 울분을 토하고 난리가 나고 뭐 진짜 촛불 시위 1인 시위도 하고 하는데, 처음에 뭐 어쨌든 뭐 수사를 하고 뭐 수사본부 총리가 아주 뭐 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진짜 제대로 해본다고 하는데, 뭐 유야무야 되고 뭐 지금 다 들어가고 변창흠이 같으면 책임을 지고 나오고 내려와야 되는데도 지금 장관직을 잘하고 지금도 장관직을 하면서 부동산 정책을 그냥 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뭐 경찰, 검찰에서 나서지 않으니까 경찰에서는 이제 이제서 와가지고 뭐 피의자 조사 뭐 수사한다고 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누군가가 우리나라 정권 대한민국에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요. 이 보이지 않는 손이 대한민국을 좌지우지, 대한민국을 진짜 나락의 끝으로 거의 뭐 대한민국을 흥망을 갖다가 존폐를 갖다가 만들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나 이런 분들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자꾸 좀 아주 많이 얘기를 해요. 여기 여론조사. 이 여론을 바꾸는 거야. 여론을 바꾸는 거야. 여론을 바꾼다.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인데, 여론을 바꿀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여론은 뭐야, 그 네이버나 다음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여론을 갖다가 다 조작질을 하는 거야. 자, 보수들이 가서 여론에 해가지고 여기 매달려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뭐 진보 좌파인데, 진보 좌파는 그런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세력들이. 그런 세력들이 누군가가 뭐 텔레그램이든 어떤 뭐 우리가 트위터든 뭐 누군가 뭐 글을 올려서 한번 하면 전 국민이 모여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단체, 집단이라고 얘기죠. 집단들이 있다라는 이런 얘기를 저도 옆에 주위 분들한테, 구독자 그리고 지인들한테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만 여론이 되는 게 아니라 중국이나 북한에서도 우리나라 여론을 다 조작할 수 있고, 근데 그 여론에 우리나라가 울고 웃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미친 사람밖에 되지 않는다. 제가 그때 아시는 지인분이 카톡으로 왔는데 중국 사람이 직접 얘기를 했어. 우리나라 여론 네이버 다음을 우리가 다 이거 해서 올리고 우리가 조작을 했는데 한국 놈들 병신 같은 놈들이 거기에 그걸 갖다가 거기서 울고 웃고 지들이 거기서 사람 하나 뭐 이 병신 만드는 것도 시간 문제고 나라의 법을 바꾸거나 어떤 정책도 뒤잡아 바꾸는 거 시간 문제라고 중국인이 직접 얘기하는 걸 보고 저는 진짜 그걸 비분관계 잠이 안 오고 이걸 어떻게 인하를 해야 되나 하는데, 지금 이 여론 조작을 하는 이 대단한 세력이, 집단이 우리나라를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다. 이런 아주 강한 생각이 저한테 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근데 이 우리가 정치적으로 이런 여론 조작을 할 때는 뭐 그 정치인들의 목숨을 걸고 하지만 지금 정치가 아니라 하다못해 그 뭐 미스트롯인가요? TV조선의 미스트롯. 요번에 미스트롯을 했는데 뭐 양지은이라는 그런 뭐 1등을 한 뭐 양지은이라고 하더라고. 양지은이, 이 양지은은 그 떨어졌던 사람이 그 다시 뭐 어떻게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왔는데 노래도 잘 못하는 사람이 동정표를 받았다. 양지은이를 갖다가 표를 몰아주는 것이 이게 조작된 여론. 그러니까 그런 집단들이 힘을 써서 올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양지은이가 노래를 잘하겠지, 그러니까 1등 됐겠지 했는데, 제가 양지은이 노래를 쭉 뭐 제가 한번 들어보니까 뭐 그렇게 잘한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뭐 또 물어보니까 동정표. 동정표라는 것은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동정표를, 왜 노래를 좀 못하더라도 그 표에 여론몰이에서 표를 많이 받을 수 있으려면 노래는 좀 못하더라도 다른 거라도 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동정표. 뭐 동정표를 많이 받아서 그렇게 됐다. 아니, 가수가 노래로 승부를 하는 거지. 기술자가 기술로 승부를 해서 나가서 그거를 1등을 돼야 그게 옳은 것이, 그 기술자, 가수가 노래로 승부를 못하고 동정으로 했다? 그럼 그게 가수입니까? 그게 얼마나 가겠어요? 기술자가 그 기술로 인정을 받아 최고가 될 때 그 기술이 진짜 찬사를 받는 거지. 그렇지 않고 그 기술자가 어떤 동정으로 그쪽 기술 분야에서 1등이 됐다? 이건 사기의 가짜잖아, 사기. 사기예요, 사기.
그래서 저한테 그 양지은이 사주를 보면서 이 사주가 1등을 하겠느냐 해서 제가 사주를 보고, 이 사주 1등 하기 어려운 사주인데, 내가 그 사주가, 양지은 사주가, 저는 그 양지은, 왜냐하면 이 연예인들 그 관심 크게 없으니까, 물론 일운원 채널에 제가 가끔 관심 갖는 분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주는데, 뭐 양지은이 이제 1등 됐다고 해가지고 보여주는데, 제가 볼 때는 1등이 되기는 어렵다. 이 내년 운이 2022년 임인년을 가면 그때 운이 들어오는데, 올해 같으면 이 어려운 한 해, 경자년 20년, 21년이 운이 어려운 운이야. 그러니까 저는 지금 보이지 않는 손에 여론 조작이라는 것이 저한테 또 강하게 그런 생각이 들고, 이 우리나라를 진짜 보이지 않는 손이 누군가가 이렇게 주무르고 좌지우지 우리나라를 존폐의 갈림길에서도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집단이나 세력이 있구나라는 것을 아주 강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 양지은이라는 사람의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아우, 진짜 1등을 할만해. 뭐 이제 이 정도가 해야 되는데, 이 정도는 보통 노래 이 정도 하잖아? 이렇게 생각이 들고 1등을 했다라는 게. 그리고 그 사람이 떨어졌을 때는 왜 떨어졌냐? 물론 심사위원이 한 사람, 뭐 두 사람은, 근데 한 사람이라면 실수를 해서 잘못했을 때 심판이 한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 심사위원 보면 최소 5명 이상은 심사위원이, 5명이 다 실수를 해서 양지은이를 떨어뜨리겠어요? 이 사람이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뜨린 거예요. 근데 패자부활전이니까 다시 올라와가지고 그때는 뭐 동정표로 받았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사기도 이런 사기가 없지 않습니까? 실력이 아니잖아. 뭐 실력으로 해야 되는데 노래가 노래로 안 하고 동정으로 했다. 그러니까 뭔가 보이지 않는 손이 그 표를 눌러주게 했다. 이런 생각이 아주 강한 의구심이 듭니다. 양지은 사주는 제가 일운원 채널에서 사주풀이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름도사 말고 일운원 채널 있죠? 그 연예인들하고 제가 뭐 저기 1년 운세, 월간 운세 하는 그 채널, 거기 보면 제가 양지은의 사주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 사주풀이를 하도록 하고, 제가 이 보이지 않는 손은 우리나라의 이 좌파 정권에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그러니까 누군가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지, 북한의 지령인지 중국의 지령인지 아니면 무지 좌파 정권, 문재인 정권의 여기에 핵심 누구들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여론을 호도하고 조작하고 사기를 치는 그런 집단과 세력이 있다는 것을 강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우리 지금 오늘 뉴스를 봐도 자, LH 사태가 이 정도 됐으면 막 난리가 나고 누가 구속이 되고 뭐 장관이 물러나고 해야 되는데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했는데 지금 뭐 아무 일 없었잖아. 언제 그런 일 있어요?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아무 일 없도록 하고 되지 않는 뭐 오세훈이 안철수 뭐 서로 양보하는 뭐 이런 얘기나 하고 뭐 박영선 일본에 집이 있느니 뭐 이런 얘기로 갖다가 이제 묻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여론을 조작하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조작된 여론 속에서 놀아나는 그런 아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불쌍하고 가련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한마디 힘주어 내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어요. 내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천지가 개벽을 한다고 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것은 바른 길은 사불범정이 사불 범 사불범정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아니 이 일사자가 아니라 참 실수 잠깐 쏘리 그네. 사자 이거 사필귀정을 할 때 내가 사필귀정 사불범정은 이게 사악할 사자예요. 사악할 사자 아니불자 범할 범자 이제 이 바를 정자니까는 바르지 못한 것은 바른 것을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다 이게. 이 사악함이 아무리 그것을 이 세상을 다 덮는다고 하더라도 바르지 못한 것은 이 바른 것을 범할래야 범할 범이게 이제 범할래야 범할 수가 없다. 그 결국 그 사악한 악을 이 바른 것은 결국 끝에 가서는 다 이긴다. 이런 얘기가 사불범정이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이거는 사불범정 사필귀정이라는 말이죠. 사필귀정. 반드시 필, 귀, 돌아올 귀자예요. 사필귀정. 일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일거라도 잘못하더라도 끝에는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하는 것이 사필귀정이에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크게 공부하신 분들이나 뭐 하더라도 그분들이 묵묵하게 꿋꿋하게 내 할 일에 열심히 바르게 가면 나중에 이 일이 엉터리가 돼서 시작되고 잘못된 일도 끝에는 다 옳게 바르게 끝을 매듭을 맺는다 하는 것이 사필귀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지까지 선이 악한테 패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은 시작은 사불이야. 시작은 사불이지만 끝은 범정이 될 수 있는 거고, 시작은 엉터리로 가지만 귀 돌아와서 나중에 끝에는 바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도둑이 아무리 난무하고 극성을 부리고 도적대가 온 천하를 다 덮는다고 해도 그 도적대는 하늘이 때가 되면은 다 소탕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바른 사람들이 이 세상을 다시 이끌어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주의 섭리요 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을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 좌파 정권 대한민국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강의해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